에, 여기 있었네? 야, 저 무대도 사람들 끝났어?
끝났는데?
뭐 이렇게 시끄럽게 끝나?
우리 방금 보고 왔는데요?
그래? 뭐 이렇게 시끄러워?
사람들 노래 부르고 했는데.
어, 어, 언제 왔어?
어, 어, 여보 이제 박살이 났네.
어?
이거 이모부 차예요?
아니요, 저쪽에서 왔어. 이거 산 거야?
응.
얼마큼 샀어?
대만 몇 삼만 원씩이래요.
해마? 어, 한 망에. 집에 가서 거먹었고.
음.
사쿠라 일로. 해 뭐? 행사 다 끝났어?
괜찮아.
어, 없는데 아무도?
끝났나 봐. 여기서 잘 몰라요.
내일도 안 추?
내일도 해요.
내일도?
그래서 이제 슈퍼에 가보세요.
어?
예.
왜 슈퍼에 굴젓이?
거기 젓갈집 반찬인데.
천북항입니다. 천북. 오늘 굴 축제가 열려갖고 오늘 개막식이시요. 굴 축제. 아이고, 사람 많이 왔네요. 많이 왔어. 차도 엄청 많고 지금 조금 늦게 왔더니 어, 공연이, 무대 공연이 막 끝났나 봐요. 내일도 또 한답니다. 일요일에. 이제 가는 게 집으로?
예.
어?
다 끝났대요. 행사 없대. 너무 일찍 끝나는데?
그러니까 겁내 생각하는 겨.
이게 이게 그거야? 아까 만든 거야?
뭐?
이거?
어, 아직 안 됐. 어, 지금요? 어, 한 잔이요?
감사합니다.
아,
어, 조개구이? 굴이요.
석화구이.
예. 알이 이래요, 알이.
어, 그래요?
예. 알이 실해요.
아이고, 크네. 어디 거래요?